둘째 날 일정 시작! 시작해봅시다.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좋아요. 오늘은 바람의 날이네요. 일단 당고를 먹고 점심에 오마카세를 먹으러 갑니다. 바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빠듯하군요.
맞습니다.
하나도 안 먹었다.
나?
어, 뭐야. 어, 내가 먹어본 스벅, 스벅 신메뉴 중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엄청 맛있는데?
우리나라에도 출시해주세요.
네, 부탁합니다.
야, 당고집 오픈 성공.
어, 이런 딸기도 맛있겠다.
음, 먹고 싶은 거 다 담아.
짠. 네? 형은 흑임자?
나 흑임자.
이거?
응. 기본 당고도 먹어볼까? 너 먹을래?
아니면 딸기는 어때?
와, 나 당고 처음 먹어봐.
나도.
갑시다. 너무 예쁜데?
응.
좌회전합니다.
짜잔. 동네가 조용하니 좋네요. 새소리도 나고.
다 온 것 같아요. 왼쪽으로 마치의 스시라고 보일 거야. 여긴가?
어떻습니까, 맛이?
끝내줍니다.
끝내줍니까?
기절하겠습니다. 어땠나요?
ごちそうさまでした.
<laughs> 뭐라고요?
ごちそうさまでした.
크게 말해주셔야죠.
めっちゃうまいでした. 분위기 좋네.
어? 이게 떡 같은 걸 거야.
어, 떡에 뭐 시럽을 묻혀놓은 거야?
그런 거 같아. 우리 인생 첫 당고를 에비스 공원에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드세요.
bless you.
오케이. 와, 되게 쫀득해 보인다.
음,
여기 비둘기 간식 주는 사람이 많은가 봐. 얘 자꾸 와.
미안되었다. First round. Good.
다음 당고는 무슨 맛인가요?
Next round. 다음은 흑임자 먹어볼까?
그래.
어떤 맛일까나? 양념을 최대한 많이 해서 먹어야 되나봐.
음.
와우. 아, 왠지 말차 엄청 맛있을 듯.
음. 후식을 먹는 율과 그 후식을 노리는 비둘기들. <laughs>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laughs>
아, strawberry.
음. 앉은 자리에서 사당고 하나요, 사당고.
음.
제일 맛있는 맛은?
흑임자.
흑임자?
와, 이거.
난 딸기.
음. 딸기는 실망시키지 않아.
팥이랑 딸기가 잘 어울리네.
일본이 딸기가 맛있대.
음.
광합성을 제대로 하네.
그러게.
가봅시다. 우리 대각선 방향으로.
I follow you around like a dog on a chain. Since I found your love, it's always been the same. I'm never out late. I do anything you ask to get a pat on the back.
짠. 먹어볼래?
응.
드세요.
우와. 와, 망고랑.
맛있어?
응. 와. 편의점 quality가 이렇게.
크로와상 뜯을게.
음,
짜자잔.
완전 바삭바삭.
우리 밥 먹기 한 삼십 분 전이지만.
그러니까 이거를 먼저 쓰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리필해서 쓰면 돼.
음, 좋다. 이피에스가.
응. 그리고 둘이 트리트먼트는 쓸지 모르겠는데 둘 다 요거 나와서 이거 쓰면 될 것 같고.
어, 난 나 써. 아, 좋더라.
에?
이따가 밥 먹고 와서 이거 하자.
이게 뭐야? 에?
궁금했어, 우리도.
응.
뭐야? 이게 스피커 아니야?
이거 있어? 집에 있어?
없는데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근데 이거
있을까봐 너무
어,
이거 너무
걱정했잖아.
맞아.
이거 너무 되게 좋아 보이는데?
삼백칠십팔.
얘는 밥 위에 뿌려도 되고 안 뿌려도 되는데.
뭐야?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You don't have to buy me flowers. I don't need no shiny jewels. Only one thing on my wish list, and baby, it is you. I don't want a little puppy.
뭐 마리오랑 하나봐.
I don't need no fancy
올라봐.
아, 오.
cars.
여기 진짜 커. 여기 위에도.
오.
건성은 이게 좋고, 그리고 보습?
보습.
보습되는 거는 뭐야? 촉촉하게?
보습은 이걸 추천하고. 옛날에 얘를 많이 썼는데 얘는 볼륨용 샴푸인데 진짜 소금이 이렇게 들어있어.
어.
근데 이거 지금 말리 말랐는데 이렇게 보여?
우와.
살짝 젤리 같이?
어, 진짜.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하면 거품이 풍성하게 일어나면서 아이템.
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어. 아, 얘네가 그거 friendly한.
Charity 이벤트를 한대. 이거 스티커는 가져가도 되는 것 같아.
아, 진짜?
응, 응.
스티커야?
えー、テレビこと動物ですね。
음.
いち、に、さんてん。
어제에 이어 오늘도 노상으로.
노상.
노상. 노상 전문.
와.
과일이랑 이렇게 뭐지?
어, 이렇게 생긴 거 진짜 유명하잖아.
어, 이거, 맞아.
어.
나도 일본에서 이거 먹.
노상으로 하브스 먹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을 것이야. 응.
잘 먹겠습니다.
아, 뭐. 어.
신나셨어. 이거 하나는 좀 아쉽지 않겠어? 두 개, 두 조각은 먹어야지.
아, 그러네. 하나였으면 좀 아쉬웠겠다.
그래, 두 조각은 먹어야지. 이렇게 하면서 여기를 누르는 방법으로. 이렇게 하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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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나올 것 같아.
쩐다. 떨어지겠다. 아, 다시 눌러.
아, 씨. <laughs> 빨리 들어갔어. 일단 백 엔짜리 우마이봉 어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유튜브를 해야 될 애들이야.
우리는 또 열두 시가 넘어서까지 이렇게 신나게 놀다가
집으로 갑니다.
갑니다.
이렇게 일본 여행을 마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요나라.
<laughs> 너무 아쉽지만 너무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와요.
고맙습니다.
안녕.
I knew you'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way you said my name. I know it sounds crazy, baby, try to understand me, please do. Ooh, ooh, ooh. I knew you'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pictures in my head.
오늘 기별도 안 간다고요?
I know it sounds crazy, maybe one day I could share them with you.
뭐 배불러 먹는 거 아니니까. 이 정도는 내가 이해하겠어.